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 교세라 소형기계 스캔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Quick Scan Tool 교세라 홈페이지에 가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이거 설치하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 이게 이제 스캔 위치, 뭐 내가 이제 놓고자 하는 스캔 위치에다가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캔 시작 눌러주시면 되고, 글씨가, 글씨 있는 면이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글씨가 위로. 음, 글씨 있는 면이 위로 올려주시고 스캔 시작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종이가 들어가면서 음, 스캔이 되게 됩니다. 스캔이 다 되면 그 폴더가 딱 뜨거든요. 음, 딱 뜨죠? 여기 스캔 위치에 들어가 있는 거고, 바탕화면의 아이콘은 이렇게 하나 바로 가게 빼주시면 되고요. 음, 나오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